소자
어, 네, 저희 그 족발 소자 하나랑 어, 뭐 소주 막걸리? 막걸리?
장수 막걸리 하나?
장수 막걸리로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포함인 거예요? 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서비스 국물에 순대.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것들 또 우리 동네는 없어.
미쳤는데? 어, 그러니까. 또 여기까지 나와야 돼. 저희 이제 경기 끝나고, 어, 육 호선에 얹혀 있는 공덕역 근처 이제 족발 거리에 왔습니다. 어, 벌써 소자 하나 시켰는데 벌써 국물이랑 순대가 나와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뭐 그 이거 먹을 때 위에만 또 먹는.
아, 그치, 그치. 탁주로? 어, 그치.
너 좋아해?
어, 나도 이거 이렇게 먹지. 그래서 그 단골집들에 가기 전에 막걸리 그 냉장고에 안 넣어놓은 거 달라고도 해.
아우 이거 뭐, 뭐야 뭐야 뭐야.
어,
술이 벌써 취했네.
<laughs>
서울 팬들은 계속 지나다니는데
수원 한, 한 번 봤어.
축배들로 온 거지.
그치.
음.
쉽게 들어야지. 우리도 들어야지.
수원은 지 수원은 솔직히 집 갔을 거고. 근데 수원도 근본이 있는 팀이라 또, 또, 또 반등할 거야.
아, 또, 또 올라오겠지. 올라와야지. 그러니까 뭐 그 아까 서울 팬들이 뭐 수원 강등 수원 강등 하면서 놀렸지만, 아, 나는 사실 뭐 내가 뭐 수원을 좋아하거나 서울에 뭐 엄청난 팬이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아, 수원이라는 이 메가클럽, 그 한국 기준으로 봤을 때는 메가클럽이라고 해야 되잖아.
팬, 팬도 알고, 응. 어마어마하지.
근데 이 이런 클럽이 강등당하면 너무 K리그에 대한 손실이 큰 것 같아.
진짜.
그러니까 난 좀, 그, 그 지난 뭐 한 삼 주 전인가 우리가 수원 갔을 때, 대전전 갔을 때는 아, 와, 수원 어떡하냐, 큰일 났다, 이거 심각하다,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 보니까 아, 뭔가 너무 안타까워.
응. 맞아. 그러니까 이게 감독을 잘랐, 감독을 자른다는 게 큰 결단이잖아. 큰 결단을 했으면 이제 그거에서 반등을 딱 해줘야 되는 시기를 가져가야 되는데 아직 그러기에는 대행 체제이고.
그렇지. 그러니까 오늘 사실 보여주지 못할 거라는 거는 당연히 알고 있었어.
그치.
어, 그건, 그건 당연히 알고 있었지.
기정사실화였어. 사실 오늘 서울을 만났기 때문에 말, 음.
그건 말이 안 되지. 그럼 오늘 서울을 잡는 건 말이 안 되는 건데, 뭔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결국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딱 그 경기를 계속 직관해서 보면은 그냥 그러니까 답이 안 나온달까? 그러니까 어떻게 공격하고 골 루트를 찾으려고. 근데 뮬리치가 들어오니까 좀 골 루트가 생기는 것 같아 보였어.
어, 진짜 뮬리치, 뮬리치가 제 희망인 것 같고, 뮬리치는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아, 뭔가 그 후방에서 너무 안 되니까, 그 김보경이 너무 큰 짐을 지고 있는데, 그렇다고 김보경이 뭐, 진짜 전성기 폼이냐?
음.
이것도 아니잖아, 솔직히 지금. 전북에서 폼 떨어져 갔으니까 사실 수원 삼성 온 거지.
아, 그러니까 너무
사실 그러니까 이- 이게 수원만큼 원정 팬이 채워지는 클럽 나는 일 등일 것 같거든?
어, 일 등이야.
원정 원정 채우는 게 데이터상으로도 일 등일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 끝나고 힘내라 수원 해주는 거 보면 진짜 이 팬들에 대한 이 보상 이거 해줘야 해.
일 등이야. 우리가 본 것 중에서 일 등이야.
특히 수원은 더 해줘야 돼.
그러니까 이, 내, 내가 봤을 때는 올 시즌 되게 뭐 팬덤에 대한 많은 얘기를 하고 있잖아. 뭐 수원 삼성 팬분들도 그 대전 때 지고 나서 그 감독, 그 이명관 전 감독님이랑 이렇게 얘기도 했었고, 지금 전북의 김상식 감독이랑도 팬들이랑 트러블 지금 엄청 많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막 그 팬덤에 대한 어떤 안 좋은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음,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난 지금 K리그 팬들은 오늘 힘내라 수원한 것도 그렇고 되게 합리적인 팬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맞아.
왜냐면 오늘 경기는 사실 그 지금 남아있는 뭐 선수나 코칭 스태프의 잘못이 아니야.
맞아.
그냥 아니 이렇게 팀이 구성되어 있고 이런 상황에서는 잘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그냥 클럽이 겪는 슬럼프의 기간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펩이 와도 안 돼. 그냥, 그냥 이 기간이 그냥 지나가야 되는 기간인 것 같아.
어, 어. 그러니까 이건, 이건 견뎌야 되고, 근데 어쨌든 난 솔직히 수원 삼성의 팬덤 정도면은 견딜 수 있어. 근데 견디려면은 뭔가 구체적인 계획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치.
예를 들어서 아, 우리가 이런 변화를 이끌어서 이런 방향성으로 가겠습니다. 이- 이런 건 나 되게 파격적인 게 있어야 된다 생각해. 파격적인 변화. 감독이 있을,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프런트 쪽에 어떤 인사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대대적인 투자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 스폰서의 변경, 음.
반등의 서막이 필요한 시점인데.
그러니까 어떤 계기가 있어야 돼. 그냥 단순히 감독을 경질을 하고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뻔한 풀 안에서 새로운 감독을 어, 데리고 오는 거는 그거는 변화의 계기가 아닌 거지.
그, 맞아. 똑같을 거야.
음, 결과를 바로 바라지 않아. 이 정도 암흑기간에. 그냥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만 있으면은 이 암흑기, 그리고 강등당하지만 않으면은 하위 스플릿 다 견딜 수 있어.
가고 있다.
다 견딜 수 있어. 근데 그것조차 없는 게 이 엄청난 팬덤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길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나는 너무 안타까워, 안타까워, 그냥 너무.
결국 오늘 서울은 솔직히 초반 이십 분까지 너무 지루한 경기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리그 꼴찌 상대로 그래도 결국은 서울이었고 결국은 골 넣더라고.
그렇지. 오늘은 그 사실 시작부터 그 전형적인 그 강팀과 약팀 간의 대결이었어. 근데 서울이 초반에 생각보다 어, 완벽한 기회, 확실한 기회를 만들진 못했고, 근데 혼전 상황에서 터진 그 나상호의 선제골이 되게 중요했어. 만약에 전반전에 골 없이 들어갔으면은 아, 의외로 되게 힘든 경기를 했을 수도 있어, 오늘.
근데 전반에 골 넣고 들어가고, 그리고 후반전에 조금 그 공격적으로 세부 전술의 변화가 좀 있었던 것 같아. 황의조가 원래 사이드로 움직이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지만, 어, 그런 움직임들을 더 자유롭게 많이 가져갔던 것 같고, 나상호가 조금 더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그냥 공간이 되게 많이 나왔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황의조 선수를 국대에서도 그렇고 서울에서도 그렇고 박아놓는 타겟맨 스타일보다는 프리로로 노는 게 나은 것 같아.
어, 타겟맨 아니지. 원래 좌우로 움직이는데, 원래, 원래 황의조가 그래. 근데 그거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하라라는 주문을 들어온 것 같고, 그리고 나상호가 조금 더 안쪽으로 더 많이 들어오려고 하더라고, 계속.
너무 많이 뛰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나상호 골이 안 터졌으면 삼 대 일 스코어는 안 나왔을 거야.
아, 맞아.
음, 나상호 골이 너무 답답하던 순간에 너무 시원한 골이 터졌고, 또 현장에 있었을 때 그 서포터즈 쪽으로 완전히 그 골 이후로 기세가 완전 올라버려가지고
어.
그렇게 하면서 이게 무난하게.
그러니까 이 사실 첫 골이 진짜 중요한데 그거를 이른 시간에 냈, 어쨌든 전반전 안으로 냈다는 게 그냥 승기를 잡은 거고. 아니, 그때 이 서울이 첫 골을 터뜨린 순간 그 게임은 질 수가 없는 게임이 되어버렸어, 서울한테는.
맞아, 그런 것 같아. 어.
그래서 되게 쉽게 경기를 그다음부터 풀어나갈 수 있었고, 그 후반전 되니까 수원은 되게 많이 힘들어했어. 되게 많이 힘들어했고,
음, 맞아. 지친 모습이 보이더라.
어, 뭔가 이게 체력도 단순히 나 이 폐활량이라기보다 이 지구력이라고 하잖아.
맞아, 맞아.
결국에 mentality도 되게 중요한 건데,
힘들어도 뛸 수 있는 그런.
생각났을 거야.
근데 여기서 키포인트는 우리 A 영상에서 만난 우리 승열이 M.
아, 승열이 형.
승열이 형님이 나팔황 골에 삼 대 일 예측하셨거든?
어, 와, 승열이 형 거의 무당인데?
그럼, 그럼 진짜
아, 승열이 형이 그 이제 off the record로 어, 그 나상현씨밴드 올 때마다 그 지거나 비긴다. 이거 오- 오늘 좀 어, 걱정된다. 어, 근데 그냥 뭐 완벽하게 다 맞추셔버렸는데?
그럼 무당, 혹시 무당? 아니 어떻게 골 넣는 세 명의 스코어 삼 대 일까지 맞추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거 딱 그 세 명 얘기했는데 세 명 다 넣었어. 그러니까 그 나팔황 얘기했는데 나, 황 넣고 어? 팔로까지? 근데 팔로가 사실 골을 골을 그렇게 많이 어시를 많이 하는 스타일이야, 팔로는.
골 넣는 포지션은 아니니까. 많이 넣는, 어, 그니까.
근데 그래서 설마 팔로까지 했는데 팔로까지?
아니 그래 팔로까지? 와 대박. 근데 삼 대 한 골 먹는 게 먹히는 것까지 맞춘 게 대박이었어.
근데 삼 대 일까지? 이게 대박이야. 어, 어,
내가 볼 때는 앞으로 서울 공연 많이 오시면 <laughs> 팬분들이 이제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어. 아니 이제 뭐 페이 두 배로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따로 가야 되는데?
<laughs> 내가 볼 때는 뭐 거의 승리 요정이.
어.
그리고 노래를 너무 잘해서 그, 어 진짜
아, 라이브가 말도 안 되더라. 근데 나상현 씨가 그 노래하시는 거는 라이브로 들은 건 오늘 처음인데 오, 너무 잘하시던데, 라이브가?
성량도 엄청 크던데. 진짜.
그냥 에이알이야.
그, 그냥 미성의 그 까- 맑은 목소리가 물려 퍼지는 게,
아, 좀, 그리고 좀 잘생겼어.
어, 나 그 살짝 그 미소년 느낌?
어.
목소리도 미성에다가.
그, 그러니까 우리가 막 드라마에서 막 클래식 이런 옛날 영화 이런 거 볼 때 그 옛날 대학생 밴드의 미소년 이미지 뭔지 알아?
음, 뭐, 아, 알지?
어, 전형적인 그런 느낌이야.
근데 저희가 첫 경기 때 익수볼이 뭐지?
그러니까 아니, 그 기사나 그 서울 팬들이 익수볼 익수볼 하는데 어, 경기는 이겼지만 뭐, 뭘 하려고 하는 걸까 했는데 확실히 서울은 어, 올 시즌 분위기가 좋은 게 이 두 달 동안 완성도를 엄청나게 높였어.
몰랐거든. 엄청 높였어. 맞아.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결과에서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이제 선수들이 다 어, 아, 이렇게 하면 되지 하고 딱딱딱 맞아 이게.
눈만 봐도 아는 것 같고, 이 좁은 공간에서 짧은 쇼트 패스가 너무 잘, 그러니까 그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 여기서 그냥 우리 하던 대로 하면 나올 수 있어. 우리 하던 대로 하면 풀어갈 수 있어. 이 자신감이 보였고.
어. 이제 그 강팀의 스탠스가 됐어.
그치.
강- 전형적으로 내가 어, 내 플레이 하면 돼. 왜냐면은 뭔가 변수를 두고 뭔가 변화를 이끌어가는 거는 약팀이 하는 거야.
맞아.
강팀은 내가 하던 거대로 하면 돼.
만 하면 이기니까.
어. 그래서 이제 서울은 뭐 최근에 어, 어 맞아 맞아.
난 지금 너가 말한 게 딱 대전 울산 경기였다고 생각해. 어. 어.
서울은 뭐 최근 몇 년 동안 어려운 시기도 겪었었지만 이제는 뭐 이번 시즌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오늘 좀 재밌게 봤다, 오늘도.
어, 오늘은 진짜 너무 뭔가 알찬 경기였다.
음.
알찬 경기.
골을 뭐 한 명이 몰아넣은 것도 아니고 다 골고루 맛도 보고. 근데 다음 경기 어디 가죠?
아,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이제 K리그 원 유일한 무패 포항으로 갑니다.
유일 무패인가요?
포항. 어, 설마, 아, 아직 지금 그 울산 대 포항 경기 시작하기 전이어가지고, 어, 어, 이거 모르겠다.
초원정이죠. 아, 동해안 더비. <laughs> 와, 페이스 있겠다.
어, 어떻게 될지, 어떻게 돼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포항으로 갑니다.
어, 페이스 있겠다. 현, 현 시점 기준.
현 시점 기준. 네, 포항으로 갈 테니까, 그러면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